음, 음, 잠깐만. 어, 됐어. 자, 아무튼 다시, 다시 봐봐. 중선 정리가 성립을 해서요. 우리가 요 내용을 갖다 쓸 건데, 우리 방금 요 G가 무게중심이니까 이 길이를 이만큼이라 그러면 요 길이 일만큼이잖아. 그러니까 봐봐. 요 이만큼 길이가 사 루트이니까 요 일만큼 길이는 이 루트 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
샤프 좀.
샤프 달라고? 아,
필통을 가방에 안 챙겨와가지고 지우개까지. 감사합니다.
다 가져가, 다 가져가. 자, 그러니까 지디 길이가 지금 <clears throat> 이 루트 이라는 걸 알아서 얘 제곱해주면 팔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. 여긴 십이에다가 플러스 여기는 이십이고요. 여기는 십육 플러스 두 배의 비디 길이 제곱이네요. 그래서 비디 길이 제곱은 음, 십육이니까 팔. 그래서 비디 길이는 루트 팔이라는 거 얻어냈어요. 그럼 여기 루트 팔, 여기 루트 팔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전체 길이가 사 루트 이가 될 거예요. 그쵸? 오케이, 잠깐 보자. 어... 보자, 잠깐만. 음, 십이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밝혀놓고 보니까 세 번째로 우리 뭐가 보이냐면 삼각형 비지씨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게 보이네요. 왜냐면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지비씨인데 얘가 이 루트 삼 제곱해보고 얘도 제곱해보고 여기가 전체가 사 루트이니까 제곱해주면 여기가 직각이라는 게 보여요. 따라서 요놈의 넓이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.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오라는 거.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십오가 됩니다. 근데 우리 알다시피 무게중심은요, 어떤 삼각형이든지 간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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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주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가 다 같거든. 그치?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요 밑에 있는 지비디, 지비씨, 지비씨의 넓이가 요만큼이라고 구했으니까 따라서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저 넓이에다가 세 배를 해줘서 육 루트 십오. 그래서 이 번이라고 쓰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십이 번 갑시다. 삼 영을 지나는 직선이 X축과 Y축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이다. 기울기 양수. 이건 너무 쉽다. 삼이야. 기울기 양수야. 이렇게 지나가. 근데 이 넓이가 지금 삼이래요. 그럼 이 길이가 삼이니까 이 길이가 이가 되어야 딱 되겠지? 그러니까 얘는 영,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얘는 삼, 영을 지나니까 기울기를 바로 계산하면 되죠. 삼분의 이입니다. 그래서 정답 삼 번.
십사 번은 쌤이 수업 시간에 했는데 그 대각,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대각선의 교점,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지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지나야 넓이가 이등분 된다고 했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지금 요, 요 사각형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E, F, G, H를 보시면 좌표들이 일, 일이고 여기는 일, 마일이고 여기는 마삼, 마일, 여기는 마삼, 일이거든. 그럼 요 대각선의 교점을 갖다 찾아주면은 어쨌든 중점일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영이라는 거 나왔어요. 그래서 일단 요 점을 반드시 지나야 되는 것이고, 그리고 저기 큰 놈, 요렇게 생긴 놈도 이제 관찰을 해보면 A, B, C, D잖아요. 여기가 지금 사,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, 칠이거든. 그러니까 요 대각선은 어차피 중점인 거니까 중점 바로 구해주시면 여기가 일, 삼이라는 게 나와요. 그래서 요 점과 요 점 지나는 거 둘이 지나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 두 개를 지나는 뭐 대각선이 대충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런 거 지나면 되겠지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기울기를 계산해 보시면 문제에서 기울기 구하랬잖아. 그치? 기울기니까 어, x끼리 뺀 거 이분의 y끼리 뺀 거. 그래서 이분의 삼. 근데 열두 배 해달라 그랬으니까 십팔이라는 값을 답으로 쓰면 됩니다. 십육 번이에요. 얘네가 이렇게 교점을 잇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된대요. 그러니까 얘를 일 번, 이 번, 삼 번이라 그러면 일 번이랑 이 번은 직각이 될 수가 없지. 여러분들 계산해 보면 알 거야. A, A prime 더하기 B, B'은 영이다. 그거잖아. 근데 일, 이 번은 직각이 안 되니까 우리가 가능한 건 일 번과 삼 번이 수직을 이루거나 이 번과 삼 번이 수직을 이루는 상황에 대해서 관찰할 겁니다. 일 번과 삼 번 보시면 A 플러스 이가 영이 돼야 되니까 A 값 마이너스 이고요. 그 다음 이 번과 삼 번을 이용해주면은 사 에이 빼기 삼이 영이니까 A 값이 사분의 삼이 돼요. 자, 이 문제는 문제에서 A 값들의 합을 구하랬잖아. 그러니까 이게 복수개라는 거거든. 그러니까 두 개 나왔으니까 그냥 이 두 개 합만 계산해주면 답이 끝나요. 사분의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정답 사 번인데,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이럴 수도 있어요. 뭐 A 값을 구하세요 이러면은 A 값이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뭐 이건 모르는 거거든. 음. 자, 그랬을 때 봐봐. 이거 확인해야 돼, 얘들아. 봐봐. 쌤이 지금 이거 요 상황을 보시면 A 값 마이너스 이면 얘네 둘이 서로 수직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일 번 직선이랑 이 번 직선이 삼 번 직선이 요렇게 수직이라는 소리고요. 이 번 직선은 지금 어떻게 지나간지 아직 모르는 상황인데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돼. 이 이 번 직선이 요렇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면 직각삼각형 이쁘게 돼. 뭐 요렇게 지나가도 직각삼각형 이쁘게 되겠지. 뭐 이렇게 평행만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. 그치? 근데 이 번 직선이 요 교점을 지나가는지 확인해야 돼요. 그래서 뭔 소리냐면 이 번 얘가 일과 삼의 교점을 지나는지 꼭 확인을 해야 돼요. 만약에 지나면 얘는 애초에 삼각형 형성이 안 되지? 그러니까 답이라고 쓸 수가 없는 거거든. 그러니까 마찬가지야. 요 두 번째 것도요. 일 번 직선이라는 게 지금 이 번이랑 삼 번이 수직인, 이 번이랑 삼 번이 수직인 상황이잖아. 그러니까 일 번 직선 얘가 이와 삼의 교점을 지나는지 또 여전히 확인을 꼭 해봐야 되고요. 그랬을 때 만약에 지나면 삼각형 형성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라고 쓸 수 없다는 거. 이것까지는 좀 정확하게 알고 있읍시다. 자, 됐고 십구 번. 같은 거리에 있는 <clears throat> 어떤 직선이랑 <clears throat> 어떤 직선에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인 거니까 점, 점 P니까 수선의 발, 수선의 발 같은 거지. 얘들아 이거 진짜 많이 했다. 이거 아까 샘플 때도 했던 것 같은데 A, B 이렇게 두는 거니까 거리 계산해 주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거리를 먼저 계산해 주면 루트 십분의 A 플러스 삼 비 빼기 일의 절대값이고요. 저쪽 계산해 주면 루트 십에다가 삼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일 절대값인 거니까 이게 같다예요. 그래서 절대값 절대값 갖다 풀면 되는 거지. 이건 너무 멈출게 여기서. 이거 둘이 갖다 푸는 거니까 식 두 개 나올 거야. 첫 번째 거 하나, 두 번째 거 하나 이렇게 나오겠지? 이거, 이거 연립 아니다. 연립이라 생각하면 안 돼. 식 두 개 나올 거예요. 그럼 거기서 이제 A는 X로 바꿔주고요. B는 Y로 바꿔서 식을 쓰시면 나올 겁니다. 십구 번 끝. 이십 번. 두 직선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고 일 콤마 이에서의 거리가, 난 일단 여기까지만 해석할게요. 교점을 지나는 직선까지 계산할 거야. 그러니까 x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육이라는 직선이랑 한쪽에다가 k를 붙여주면 되겠죠. 됐나요? 근데 얘가 일 콤마 이를 지나야 되니까 일 넣어주면, 일 콤마 이를 넣어주면 저 요 식에다가 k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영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는 삼 플러스 k가 영인 거니까 k 값이 마이너스 삼인 상황이네. 그래서 k 값 마이너스 삼인 걸 여기다 대입해주면은, 어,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음, 이렇게 될 겁니다. 됐나요? 아, 젠장! 미안하다. 쏘리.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게 아니군요. 어, 요 교점을 지나고 교점을 지난 직선이 일 콤마 이에서의 거리가 일이래요. 그러니까 얘와 일 콤마 이까지의 거리가 일이다. 이거 써야 되지? 그러니까 이거 직선의 방정식 일반형으로 만들어야겠다. k 플러스 일의 x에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k의 y.
선생님 풀,
왜, 왜?
풀지 말라고 한 게 십오 번이죠?
아, KY 그리고 플러스 육 플러스 이케이는 영인 거니까 여기서 일, 이까지 거리 계산할게요. 자, 거리는 루트에다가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 플러스 k의 제곱에다가 분자는 절대값 써서 일, 이 넣어줄 거니까 k 플러스 이랑 일이랑 여기 이 넣어주니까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육 플러스 이케이 절대값 얘가 일이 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저 분자에 해당하는 건 k에다가 음, 플러스 삼의 절대값만 남고 이쪽은 루트에다가 k 플러스 일의 제곱 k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양변의 절대값이랑 루트가 같이 있으니까 그냥 제곱해버리면 육 케이 플러스 구가 여기 전개해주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오 이렇게 나와요. 정리해주니까 k제곱이 사라서 k 값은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군요. 그쵸? 그래서 우리 주어진 요식에다가 k 값에다가 이도 한번 넣어볼 거고 마이너스 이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. 자, 여기다가 k 값 이를 한번 넣어볼 거고 k 값 마이너스 이도 넣어봐서 직선의 형태에 맞는 거 확인해 볼 거야. k 값에다가 이를 넣어주면 이, 이 넣어줄 거니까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어, 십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x 하고 여기 플러스 영 와이네요. 그쵸? 음, 그러니까 지금 여기 b 값이 영 돼버리지? 보이지? 근데 우리 둘이 곱해서 영이 아니니까 애초에 얘는 배제예요. 얘만 정답 쓰면 될 겁니다. 끝.